CLIPCHAMP에서 음성이나 영상을 어떻게 녹화해요? 기본적으로 녹화 및 생성 섹션으로 가요. 이 섹션에서 보시다시피 오디오를 녹음할 수 있어요. 마이크 접근을 허용하기만 하면 돼요. 여기서 우리가 가진 마이크를 선택할 수 있어요. 워치 기능을 쓸지 말지 선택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녹음을 분석해줘요. 빨간 버튼을 누르면 30분까지 녹음 가능해요. 끝나면 정지 버튼을 눌러요. 저장하면 컴퓨터에도 저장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오디오가 저장돼요. 알겠죠? 예를 들어 또 녹화로 가면 화면을 녹화할 수 있어요. 녹화 버튼을 누르면 어떤 화면을 녹화할지 물어봐요. 전체 화면을 선택하고 공유를 눌러요. 그러면 전체 화면이 녹화되고 있어요. 다른 기기나 섹션으로 가도 녹화될 거예요. 공유를 누르면 녹화가 시작돼요. 오디오도 녹음되고 녹화본이 나와요. 저장 및 편집을 누르면 돼요. 참고로 안 저장해도 Clipchamp에 남아있어요. 혹시 궁금하실까봐 말씀드려요. 의문이 있을까봐 말하는 건데 저장돼요. 이렇게 카메라 등 뭐든 녹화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죠.